최근 국회에서 청문회가 몇 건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청문회는 종종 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청문회 관련해서 증인들하고 청문회를 운영하는 국회 측하고 좀 소통이라든지 협조가 잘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지난 6월 21일에 해병대원 특검법 입법 청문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뉴스 화면을 가득 채운 것은 증인들이 줄줄이 선서 거부를 했다 하는 것입니다. 선서 거부는 거부할 수 있는 그 법적 기준이 마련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하면 거부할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겠죠. 그런데 이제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범야권에서 선서 거부하는 것을 또 비난을 하고 나섰습니다. 양심이 없다, 이런 식이었죠. 선서 거부를 하면서 나름대로 법적인 변호사 등의 그 조력을 받고 이래가지고 이런 이런 이유로 선서를 거부하겠다, 이런 게 뉴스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이제 두 가지 측면이 다 있는 겁니다. 선서 거부할 수 있는 경우를 법령으로 규정해 놓고서 선서 거부한 사람들을 비난하는 것은 보기 좋지 않다. 이것이 하나이고, 또 하나는 설령 그렇다고 하더라도 정말 뺀질거리면서 법령에 이렇게 있으니까 선서 거부하겠다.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그래서 선서를 하지 않겠습니다. 이 정도 좀 교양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싶었는데, 또 그런 면에서는 정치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 감정과도 상당히 직결돼 있고, 그래서 선서 거부한 증인들이 뒤돌아서서 웃을 수만은 없는 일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청문회를 통해서 무엇인가 국민들에게 자신들이 정의롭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자 했던 청문회를 추진했던 측에서는 실망도 했고 또 제대로 일이 잘 추진이 되지 않기도 했고 이랬겠죠. 그 다음에 7월 26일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청원 청문회, 이제 두 번째 청문회가 26일에 있었습니다. 이때는 증인을 24명을 출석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무려 18명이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출석하지 않은 사람들 중에서도 5명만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한 겁니다. 그러니 18명이 안 나온 것도 안 나온 것이지만 13명은 불출석 사유서조차 내지 않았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뉴스에서는 대통령실에 출석 요청서를 전달하려고 갔더니 그거를 집어 던졌다던가 하는 그런 뉴스도 나왔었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청문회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해서 개최가 되었고 그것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 하는 것은 어찌 됐든 법 절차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이것이 위법한 청문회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위법하다고 한다면 국민의힘에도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이 여간 많습니까? 108명이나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게 불법이다 하는 것을 제대로 동료 국회의원들을 설득하지도 못했고 국민에게 확실하게 보여주지도 못했고, 막상 청문회가 열리는 데까지 그게 밀려서 간 것인지 자발적으로 간 것인지 청문회장에 딱 와가지고 이제 이러고 저러고 이야기를 하니까 국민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봅니다. 이번에 보면은 이 증인을 불러내고 증인이 선서를 하고 증언을 하고 하는 이런 데서 범야권이 좀 힘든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 여기에 국민의힘 쪽에서 웃고만 있다면 정말 생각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하겠습니다. 이제 이것과 관련해서 우선은 그 이야기부터 하죠. 이 청문회가 개최됐다고 하는 것은 국회 회의록에 그게 기록이 돼 있고 어떤 절차로 이걸 하기로 했는지, 물론 살짝 틈은 보입니다. 살짝 점프를 했다고 할까, 그 사이에 좀 단절이 있다고 할까 하는 게 있기는 있는데, 그 자리에 있던 그 위원들이 이게 이렇게 가도록 놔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청문회가 열리게 됐는데, 그럼 증인들이 이렇게 해도 되는 것일까? 이제 그거 먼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증인 요청을 받은 사람은 이렇게 그 불출석 사유서도 내지 않고 불출석을 하는 것은 그것은 옳지 않다. 결론은 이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증인과 관련해서는 국회에서의 증언, 그 감정 등에 대한 법률, 이 법률에 따라서 이런 절차를 진행을 시키고 있는데, 현재 이 법률은 유효한 법률입니다. 다시 말해서 법적인 효력이 있다. 법적인 구속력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 법적인 구속력이라고 하는 것은 법 절차를 준수할 때 그때 자기에게도 보장이 되는 그런 것입니다. 이 증언 감정 등에 대한 법률 제2조에 보면은 증인 출석 등의 의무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안건심의, 국정감사나 국정조사 이런 것과 관련해서 증인이나 참고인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출석 요구를 받은 때에는, 증인으로 보면은 출석 요구를 받은 때에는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른 법률에도 불구하고 누구든지 이에 따라야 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좀 걸리는 부분은 있죠. 다른 법률에 뭐라고 했던지 그것과 상관없이 무조건 국회의 이 법률이 제1의 법이다. 이렇게 규정을 한 것이 옳은 것인가? 이것은 다른 때 다른 곳에서 다퉈야 될 부분이고 누구든지 따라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증인 출석 등의 의무라고 하는 것은 일방적인 것이죠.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제5조 증인 등의 출석 요구 등이라고 하는 데를 보면 이 본회의 의장이 또 위원회면 위원장이 이렇게 이제 증인의 출석 요구서를 발부하고 송달까지 해야 합니다. 지난번에 그 출석 요구서를 전달하지 못하게 앞에서 누군가가 받아서 팽개쳤다, 이런 뉴스가 나온 것을 보고 좀 깜짝 놀랐는데, 그것은 법을 준수하는 태도가 아닌 것이죠. 받을 건 받아야 되고 또 거기에 따라서 법률에 따라서 이행할 것은 이행해야 그것이 맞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5조의 2에서 증인의 불출석 사유서 제출, 이것도 하여야 한다로 규정돼 있는 그런 법조문입니다. 제5조에 따라서 요구서를 송달받은 증인은 부득이한 사유로 출석하지 못할 경우에는 출석 요구일 3일 전, 이거 중요합니다. 3일 전까지 의장 또는 위원장에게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선서 거부를 할 수밖에 없는 경우에는 선서 거부를 하되 거기에 대해서 협력하지 못하게 돼서 좀 내가 그렇게 마음이 편치는 않다, 이런 태도여야 하는 것이지, 내가 선서 거부할 수 있는 어떤 빌미를 잡았으니 배째라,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의 마음이 누가 봐도 그게 좋지는 않겠죠. 그 다음에 출석을 못하게 됐다 이러면 사유서를 그 시한까지 법에 규정한 대로 사유서를 제출하고 그리고 불출석하는 것이 그것이 당연하다. 그런데 증인 중에 13명이 불출석 사유서도 내지 않고 불출석했다 하는 것은 법을 무시한 것이고 국회를 무시했다 이렇게 주장들을 하지만 국회가 중요한 것이 아니죠. 법률, 유효한 법률을 무시한 것이다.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추궁당하는 것은 그들로서는 거기에 뭐라고 할 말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현재 이 청문회라고 하는 것이 아무리 자기네들이 다수파다 이렇게 하더라도 야권이 여당을 상대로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범야권이라고 하는 이쪽에서 대통령을 상대로 하는 겁니다. 결국은 채해병 사건 같은 경우도 그 끝에는 대통령의 아내가 뭐 이렇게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대통령, 대통령 부부 이것을 향한 법적인 추궁이기 때문에 그게 쉬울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응하는 대통령 측도 현직 아닙니까? 이쪽의 그 저항이 만만치 않을 것은 분명하죠. 그래서 이렇게 증인을 불러내는 것도 쉽지 않고 나온 증인이 위증의 책임을 지겠다고 하는 선서를 하는 것도 거부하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국회도 이제 그 비상한 그런 방법을 찾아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바로 이 법 동일한 법률인데 이 법률안 개정안을 발의한 겁니다. 그 증인이 안 나오면 국회가 할 수 있는 것이 있죠. 증인이 출석 요구에 따르지 않으면 뭐 다른 그 책임을 묻는다, 고발한다 이런 것도 있지만 동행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묘한 것이 이번 이 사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들을 보면은 이게 국정감사나 국정조사를 위한 즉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쪽이면 국회가 큰 소리를 치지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 다음에 동행 요구를 할 수 있는 것은 국정감사나 국정조사를 위한 그 위원회의 차원에서 증인에 대해서 동행 요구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탄핵 청원 청문회, 뭐 청문회도 사실 참 그 그 명칭을 보더라도 여기저기 본드 자국이 보인다 하는 그런 청문회인 것은 맞죠. 근데 이런 데서 증인이 안 나오면 속수무책이다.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개정을 하면서 국회가 동행 요구를 할 수 있는 그 범위를 대폭 늘려버린 겁니다. 그래서 국정감사, 국정조사를 위한 위원회에서 증인의 동행 요구를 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중요한 안건 심의를 위한 위원회에서도 증인의 동행 요구를 할 수 있고, 청문회를 위한 위원회에서도 증인의 동행 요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개정안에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국회 그리고 위원회의 권한을 대폭 강화한 것을 알 수 있죠. 이게 이제 국회 다수파인 범야권에서 이것을 개정안을 발의를 했는데, 그 7월 25일에 이 개정안을 냈는데 거기서 이 동행명령을 그냥 의결로 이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 개정안 하나를 보겠습니다. 이 의안 번호가 2202234. 대표 발의자가 신정훈 의원이고, 여기에 그 발의자로 돼 있는데 아무튼 이름이 나온 사람들이 무려 40명이나 됩니다. 작정을 하고 냈다. 그것을 알 수 있죠. 여기에 알고 있는 이름들 보면은 박지원, 박홍배, 정동영, 또 양부남, 윤건영, 이하경, 김영환, 이것은 다른 이름이겠죠. 추미애, 하여튼 이런 김성회 해서 40명이 이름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관위원회도 흔히 생각하는 법제사법위원회가 아니고 국회 운영위원회라는 겁니다. 이번에 보면은 국회에서 이런 좀 위험한 초법적인 그 성격이 좀 보이는 이런 그 법률 개정안을 낼 때 국회 운영위원회를 소관위원회로 정해놓고 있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거기에도 중요한 의미가 있고 왜 이렇게 하는지를 읽어내야만 하는 그런 부분인 겁니다.
이것이 7월 26일에 이제 운영위로 회부가 됐고, 이 제안 이유하고 주요 내용 이것을 한번 봅시다. 제안 이유 부분입니다. 현행법은 국정감사, 국정조사 이거를 위한 위원회만 의결로서 그 증인에 대해서 지정 장소까지 이렇게 동행명령을 할 수 있도록 돼 있다. 그것이 바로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대한 법률 제6조입니다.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 제1항을 보겠습니다. 국정감사나 국정조사를 위한 위원회는 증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출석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그 의결로 해당 증인에 대하여 지정한 장소까지 동행할 것을 명령할 수 있다. 결국 그 불출석 이유서를 내지 않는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법 개정안에 있는 내용입니다. 국회에서 중요한 안건 심의를 하든지 청문회를 하든지 앞에서 소개한 그런 경우겠죠. 거기에서 증인 출석이 필수적임에도 불구하고 불출석을 해서 그래서 청문회의 그 실효성을 떨어뜨리고 국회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없는 문제가 있다. 우리가 국회 일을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정안 제6조 제1항에 이런 내용을 넣겠다. 국정감사나 국정조사를 위한 위원회뿐이 아니고 그 앞에서 말했듯이 중요한 건 심의를 위한 위원회, 또 청문회를 위한 위원회, 여기에도 이제 그 동행명령권을 인정을 해주는 이제 그런 법 개정을 하겠다고 한 겁니다. 이 개정안에 보면은 뭐 같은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제6조 제1항 여기에서 국정감사, 국정조사 여기에다가 중요한 안건의 심사, 그 다음에 청문회, 그리고 여기에서 좀 유의할 것이, 이거는 이제 법을 해석하면서 따지는 부분인데, 제6조 제1항 현행법은 그 법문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국정감사나 국정조사를 위한 위원회는 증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출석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그 의결로 해당 증인에 대하여 지정한 장소까지 동행할 것을 명령할 수 있다. 그 앞에 국정감사나 국정조사를 위한 위원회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개정안에는 국회에서 중요한 안건의 심사, 쉼표, 국정감사나 국정조사 또는 청문회 등을 위한 위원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청문회 등이라고 하는 것이 앞에 있는 하나, 둘, 셋, 네 개를 복수기 때문에 등으로 표기했다면 뭐 그렇다고 볼 것인데, 그게 아니고 이 등이라는 것이 앞에 있는 것이 예시처럼 돼 있다고 했다면 확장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서 법 기술적으로 문제가 있고 법 체제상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물론 중요한 안건의 심사, 이것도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는 이제 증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이렇게 돼 있는데, 현행법은 제5조에 따른 출석 요구를 받은 증인이 이렇게 바꾼다고 합니다. 그렇게 바꾸는데 또 무슨 이유가 있는지 그것도 또 들여다보면은 또 더 세밀한 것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이 개정안에는 부칙도 새로 바꾸는 것으로 돼 있는데, 공포한 후 3개월이 경과한 날부터 시행한다. 3개월의 기간을 뒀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고, 지금 이 국회에서 무엇을 했다 하면 공포하는 즉시 효력을 발생한다 해갖고 헌법에서 규정한 국민이 그것을 인지할 수 있는 20일의 기간을 없애버리는 것이 관례처럼 돼 있었죠. 그런데 3개월을 둔다는 것은 3개월 동안 무엇인가 다른 것을 지금 더 하려고 한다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겁니다. 부칙 제2조에서 이 개정 규정은 이 법 시행 이후에 출석을 요구받은 증인의 경우부터 적용한다. 그래서 그 이전 이 법이 이 법 개정안이 공포돼서 개정법이 시행되기 전에는 해당이 없다. 그것도 밝혔습니다. 아마도 그 위법성을 좀 줄이고자 하는 그런 노력인 것 같은데 그것을 굳이 부칙에 넣어야 하는가 아니면 또 다른 꼼수가 있는가, 관계 있는 측에서는 이것도 고민을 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법 개정안이 나오게 된, 항상 어떤 상황이 무르익었을 때 그 상대방도 움직일 수 있는 것이죠. 계속 증인들이 이렇게 하니까 이제 이러한 개정안을 내놓을 수 있고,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제대로 대처를 하지 않으면 좀 더 욕심을 내도 그게 또 진행이 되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 국회 증언 감정 등에 대한 법률 개정안, 이것이 이제 국정감사, 국정조사를 위한 위원회에서 증인의 동행 요구를 할 수 있다. 이거는 지금부터 이제 12월까지 충분히 활용을 할 텐데, 이 개정안에서는 거기에 더해서 중요한 안건 심의를 위한 위원회, 청문회를 위한 위원회 증인의 동행 요구를 할 수 있게 하려고 한다. 앞으로 이런 중요한 안건 심의를 위한 위원회라든지 또 청문회를 위한 위원회를 아주 이 법을 개정할 필요가 있을 정도로 많이 할 수도 있겠구나. 국민들은 이런 것도 여기에서 읽어낼 수 있는 겁니다. 어떻든 이런 것을 통해서 국회, 그리고 국회 지금은 위원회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위원회를 역시 다수파가 장악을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국회에서 위원회를 통해서 사전에 더 세밀하고 더 활동적인 이런 협의를 할 수 있다는 최초 위원회 도입 목표가 이제 사라지게 되는 것이겠죠. 그런데 어떻든 국회와 이 위원회의 권한을 대폭 강화하는 그런 법 개정안을 발의했다 것을 알 수 있고, 이렇게 돼가면서 우리의 국회는 점점 제왕적 국회로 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